이철우 경북도지사가 지난 7일 도청 화백당에서 청년 일자리 창출 방안을 모색하는 청년기업 공감 토크 콘서트를 개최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지역의 청년 일자리 창출을 위해 도가 역점적으로 추진하는 경북 청년 인재 스쿨 사업의 일환으로 도와 강소기업, 청년이 소통하고 상호 간의 협력 체계를 구축하기 위해 마련되었습니다. 경북청년 인재스쿨은 지역 우수 인재의 타 지역 유출 방지 및 일자리의 미스매치 해소를 위해 지역 기업의 수요에 맞추며 청년 인재를 양성하며 지역 강소기업에 취업을 매칭하는 사업입니다. 이번 행사에는 먼저 경북도와 지역 강소기업 12개사 간의 경북청년 인재스쿨 수료생 및 지역 청년을 우선적으로 채용한다는 내용으로 업무협약을 체결했습니다.